이 손실보상 기준은 어, 헌법에서는 정당보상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죠. 어, 되어 있는데 토지보상법에서는 어, 시가보상, 적정한 가격에 에, 에, 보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토지보상법 육십칠 조 조문 한번 보도록 할까요? 조문 한번 보시면 일 항에 보시면 보상액 산정은 협의에 의한 경우에는 줄칩니다. 협의 성립 당시 가격을, 그 다음에 재결에 의한 경우에는 줄칩니다. 수용 또는 사용의 재결 당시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coughs> 그래서 협의 성립 당시 가격이냐, 또 수용 또는 어, 재결 당시 가격이냐, 아, 요걸 기준으로 해서 어, 시가 보상을 한다는 거죠. 그 밑에 조문 밑에 요 줄칩니다. 손실보상은 협의 성립 당시 또는 재결 당시의 적정 가격을 기준으로 하여야 하며 토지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보상함을 원칙으로 한다. 시가 보상의 취지는 개발이익 배제, 보상액의 공평화, 수용 절차의 지연 방지에 있다. 왜냐니까 이 협의 성립 당시 또는 재결 당시를 기준으로 해, 해야지, 해, 해서 보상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보상을 자꾸 이 보상을 더 받으려고 이 시간을 계속 끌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공익사업의 어떤 신속한 수행을 위해 가지고 빨리 이 보상 문제를 해결해야만 이 공익사업을 실시할 수 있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또 이 개발이 이 지금 예를 하나 들면은 <coughs> 음, 그 원주가 있습니다. 이번에 원주 같은 경우에는 이 원주가, 아, 원주 땅이 본격적으로 부각이 된 것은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도에 원주 땅이 크게 부각이 됐습니다. 왜냐니까 이 원주가, 원주가 이래 있을 때 여기 원주 혁신도시를 만들고 여기 원주에 어, 기업도시를 만듭니다. 기업도시를 만들고 여기에 어, 이 원래 원주역이 있는데 여기 원래 있는 원주역을 폐쇄하고 서원주역을 어, 신설하게 됩니다. 이 서원주역을 신설하면서 신설하고 그 다음에 원주 기업도시가 아, 들어옴으로써 여기 이 청약 열풍이 예, 일어났는데 그 경쟁률이 어느 정도냐 하면은 만 칠천 대 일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어, 이 땅이 몇만 평이냐, 팔백팔십만 평인데도 불구하고 이 만 칠천 대 일의 어마어마한, 아, 어떤, 어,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주 기업도시 이후에 이 배후지로서 어, 여기 그 이 글로벌 존 해가 글로벌 존, 뭐 그다음에 그 메디컬 존, 그다음에 엔터테인먼트 존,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요, 요 시가가 왜 원래 이 땅 얼마였느냐? 이 서원주역이 들어서기 전에 어, 좀 비싼 땅, 어, 서원주역이 들어서기 전에 사만 원 해도 비쌌습니다. 비싼 땅이었는데.